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대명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이 세상 함께 잘 사는 것은 개인과 단체 간의 나눔이나 단체와 개인의 나눔이나 개인과 개인의 나눔이 많아질수록 함께 잘 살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나눔을 할 때는 어떤 마음 자세로 해야 될까요? 특히 힘들고 어렵고 이런 분들에게 나눔할 때는 어떤 마음 자세로 하는 것이 좋을까요? 하는 질문을 해 주셨습니다. 귀한 질문해 주신 우리 대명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나눔은 보통 사람들이 잘 안 쓰던 언어죠. 보통은 베푼다 이런 단어들, 혹은 기부한다 이런 말들은 여러분 많이 들었을 겁니다. 덕분 스쿨 덕분에 기부가 아니라 나눔이고 또 봉사가 아니고 실천이다 이런 단어를 덕분 센터 이렇게 운영하면서 계속 심장이 콩팥한테 베푼다는 단어가 말, 맞을까요? 기부한다는 단어가 맞을까요? 그냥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하는 그냥 나눔이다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해서 우리 사회에서 쓰고 있는 언어들도 바르게 써야 된다. 우리 모두는 하나이고 한 몸이라고 깨닫고 보면 내가 너한테 분명히 주는 것은 있지만 그걸 뭐 기부라는 단어나 혹은 또 베푼다는 단어는 조금 이렇게 맞지 않는 표현이다. 물론 하나인 줄 모르고 상대 세계라 분명히 나와 상대를 분리시켜 놓고 보는 입장이라면 뭐 기부나 베푼다도 틀린 것은 아니지만, 이제 우리는 달나라에서의 지구를 보면 지구 한 덩어리라 하나이고 한 몸인 줄 아는 것은 그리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랬을 때 우리는 쉽게 한 몸이라면 심장과 콩팥을 생각해 보시면 아주 쉽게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심장이 콩팥을 불쌍하다고 도와줄까요? 정말 중요한 마음입니다. 우리는 한 몸이라서 하나니까 내가 해야 될 일을 할 뿐이다.
그리고 이 몸속에 있는 심장이 세포 하나하나도 존재 자체로 충분하고 그 도움에 의해서 심장 역시 제대로 정상 가동이 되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존재 자체로 충분하지 않는 분이 없고 이미 갖추어져 있지 않은 분도 없습니다. 즉 세포 한 분 한 분도 똑같습니다. 그와 같이 바깥 세상을 향해서 볼 때도 불쌍하다고 보는 것이 아니라 존재 자체로 충분하니 다시 새롭게 지금부터 잘하면 된다고 응원한다, 격려한다, 힘내라고 왜 새 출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마음을 내준다. 그리고 한 발 더 가서는 당신 자체로 존귀합니다. 당신 자체로도 충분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당신이 지금 자신을 바르게 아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걸 펼치고 발휘하고 빛나게 하십시오 하는 마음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구가 인과로 돌아가기 때문에 내가 불쌍하다고 이렇게 나눔을 한다면 불쌍하다는 씨를 계속 뿌리니까 그분은 불쌍한 상태에서 벗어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또 불쌍한 느낌을 받는 걸 가지고 또 불쌍한 행동을 계속하게 되어서 쉽게 말하면 구걸 한다든지 계속 의지하려고 한다든지 이런 사람으로 더 지속될 수 있는 위험한 마음입니다. 그 여러분 자녀에게도 아이고 내 딸이 불쌍해서 도와줘야지 이런 마음을 하면 참으로 안타깝게도 불쌍한 일이 연속으로 이어지라 하는 씨를 뿌리는 것과 같아, 이런 것도 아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덕분스쿨에서는 대 여러분들이 자비가 어떤 것인가, 미안한 표현을 하면 미안한 느낌이 전달돼서 상대도 미안한 생각만 한다. 우리가 보통 관계에서 아이고 미안하다고 아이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렇게 하는데 미안하다는 딱 한 번 하셔야 되고, 오히려 이 시간에 내가 미안한 줄 알게끔 일깨워 줬잖아요. 그럼 어때요? 고맙잖아요. 그래서 고마운 표현을 하면 고마운 느낌이 전달되니까 상대도 고마워하게 된다.
그래서 미안한 마음을 버리고 고마운 마음으로 승화해야 된다. 그것이 바로 대자비다. 이렇게 덕분스쿨에서는 안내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나눔할 때도 불쌍한 표현을 하면 불쌍한 느낌이 전달돼서 상대도 불쌍한 <laughs> 행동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뭐 존재 자체로 충분하다는 표현을 하고, 그리고 그 충분한 느낌이 전달되면 자신도 충분한 그 느낌으로 살아가게 된다. 이렇게 해서 나눔에도 바르게 알고 제대로 나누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